안녕하세요. 몽당연필입니다. 음, 일월 이십팔일입니다. 토요일날 사무실 나와서 방송을 찍고 있는데요. 어, 일월 달에 전체적인 시장의 상황은 지수가 상당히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이제 좀 그리디해진 상황입니다. 외국인의 지속적인 수급을 등에 업은 삼성전자의 상승, 그에 따른 지수의 상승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었고요. 오늘이 이제 주말이 지나면은 일월에 총 거래일수가 이틀 남았습니다. 네, 일월 말일달, 말일부터 이월 초까지 에프오엠씨가 이제 예정이 돼 있죠. 시장이 전체적인 지금 끌어당기는 힘이 에프오엠씨가 변곡이 되면서 변화를 발생할 수 있는가 아닌가에 대한 답을 이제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시장의 테마 쪽의 순환매는 뭐 인공지능이나 로봇, 그 다음에 중간중간 이차전지나 자동차들의 한 번의 상승들이 있었는데요. 어, 이 인공지능이나 로봇이 단순 테마로 비춰져서 시장에서 사그라들지 아니면 주도의 역할을 하면서 조정을 받고 갈지 이것들은 지켜봐야겠지만, 그중 안에서도 특정한 삼박자에 맞는 종목이라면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간 상승률을 통해서 몇, 몇 가지 힌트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지부터 하나 합니다. 자, 카페 이벤트가 하나 올라왔죠? 자, 주식 공부도 하고 팔백팔십팔만 원 벌자. 주식 뽑기 이벤트. 열 종목 모두 적중 시 상금을 드립니다. 카페를 통해서. 이 이벤트를 하면서 카페가 다시 가입을 하시고 활성화되고 있는 거 너무 좋은데요. 이번 게, 기회를 계기로 평소에도 많은 활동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 보면 이런 이벤트나 여러 가지 활동도 일정을 잡아서 지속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요. 자, 일 등, 사 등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제부터 시작했습니다. 어, 일단 예시는 이제 종목 뽑기, 자, 여기, 여기 란에 가면은 어떻게 하는지 사람들이 써놓은 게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본인이 생각하는 상승 종목을 찾으셔서 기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여러가지 뭐 회원 단계가 있는데 가입하시고 아주 간단하게 게시글 두 개랑 댓글 쓰시면 자동 등업이 되니까요. 그에 따라서 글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음, 금요일 어제부터 월요일까지 해서 다음 주에 취합하고 발표합니다. 다 맞으시는 분들은 팔백팔십팔만 원을 받게 될 것이고, 열 종목을 적중한 분들은 백만 원을 받게 될 겁니다. 열심히 하시고 누가 누가 열심히 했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보겠습니다. 일단 일월 이십일 기준으로 어제자까지입니다. 왜냐면 일월 달에 설이 있었기 때문에 거래일수로는 사 거래일 동안의 상승률입니다. 자, 씨이랩이 일 등이네요. 이 등이 코난테크놀로지, 삼 등이 비플라이소프트. 다 인공지능 관련주. 음, 이번 주간에 인공지능 관련주의 차익거래가 한번 일어나면서 빠졌던 구간이 있었어요. 그 다음날 바로 일부를 해, 어, 회복하고 하위 종목군의 순환매가 일어나면서 전체적으로 잘 움직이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자, 눈에 띄는 게 뭐가 있을까요? 사 등이 에프에스티네요. 오랜만에 보네요. 자, 중장기 역을 돌았죠? 그 다음 이평을 상단을 뚫어내면서 팡팡팡 튀어 올라갔습니다. 반도체 관련주고요. 펠리클이라는 반도체에서 쓰는 소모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브이 펠리클을 지금 장비랑 칠러 장비랑 그쪽 pellicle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브이 pellicle에 관련된 기대감 때문에 움직이는 건데요. 말 그대로 어, 국내에서 국산화도 일어나고 하면서 양산이 들어가면은 에프에스티나 에스엔에스텍 이런 댁에서 그에 따른 수혜를 얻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한번 부각받는 모습이었네요. 그 부각받는 모습 안에 플레이어는 개인들이었습니다. 음, 제주은행. 은행주 이월 초 정도 되면은 싸그리 실적 발표합니다. 뭐 실적 안 좋진 않겠죠. 주주 환원 정책을 어떻게 이어가느냐에 따라서 지금 시장에서 풍, 붕 떠있는 국민은행, 신한지주, 하나 이쪽 라인들의 등락에 대한 어, 변곡 가능성을 한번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월 초 정도의 실적이 몰려 있습니다. 안랩 국민의힘 뭐 일단 일 대일 구도가 된 것 같아요. 김기현, 안철수 일 대일 구도에서 안랩이 개별적으로 올라오는 모습이었네요. 플레이디도 인공지능 관련주. 자, 인공지능 관련주들이 다 뭐 하나하나의 키워드를 갖고 있죠. 누구는 엔비디아, 그렇죠? 누구는 마이크로소프트, 누구는 원래 하고 있는 챗봇 사업들, 그 다음에 뭐 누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지, 각각의 키워드가 조금씩 다르지만 전반적으로 이렇게 특징들이 있는 종목군들이 조금 더 특색을 보여주는 거죠. 그럼 이것만 뽑아내면 되겠죠? 코난테크놀로지가 움직이는 키워드 에이아이, 에스케이텔레콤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이것들을 당연히 로직화하면은 인공지능 플러스 대기업, 이것들을 음, 여기도 넣을 수 있죠. 근데 여기다가 케이티로만 바꿔주면 되는 거죠. 이런 종목이 또 있네요. 여기 저번에도 한번 연습을 했어요. 인공지능 대기업이라면 저번에는 뭐 대기업 로봇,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 엘지, 로보스타, 에스케이, 에스엠코어 등등등 이런 식으로 부각을 받는 거죠. 그리고 이, 이에 대한 움직임들을 조금 더 알려면 제반 지식인 누가 누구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누가 그룹주고 이런 것들을 기본 지식으로 알고 있으면 되겠죠. 현대 에이치티 스마트홈 사업자인데 개별적인 인공지능이나 로봇 관련 뉴스 나오면서 움직이는 모습이었네요. 자, 에너지주 몇 개 조금 있었고요. 너무 춥다 보니까 또 튀어 올라왔네요. 자, 뭐 가장 많은 거는 역시나 이제 인공지능 관련주고, 여기 보면 에스비비 테크라고 있네요. 감속기 사업자고요. 국내 감속기 사업자 중에 시장들이 인식하고 있는 종목군들이 꽤 있죠. 에스피지 같은 것들이 대표적일 것이고, 에스비비테크라고 신규 상장주 쪽에서 감속기 사업, 로봇 사업을 하면서 부각받는 모습도 있고, 그 전에 바통을 쭉쭉 이어갔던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뉴로메카 같은 종목군까지 로봇주들을 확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한 번의 차익이 나오고 그 다음 날인데요. 움직임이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근데 수급들은 개인 수급으로 점점 변하고 있는 것도 동시에 체크가 되고 있죠. 왜 에스비비테크에서 이 이야기를 하냐면은 음, 신규 상장주들은 항상 기준을 좀 잡아야 되는 자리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보호예수가 해제되는 국면입니다. 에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거 최대 주주 지분이거든요. 반. 이게 지금 이월 삼일자로 보호예수가 해제가 됩니다. 이에 대한 압박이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두 번째로 뉴로메카도 여기 있네요. 어, 합쳐서 삼 퍼센트 좀 넘어가는 지분이 삼 개월짜리 확약이 끝납니다. 어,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 얼마나 잘 소화를 시킬 수 있는가, 그것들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성일하이텍이나 세비캠 쪽의 물량들이 보호예수가 많이 풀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신규 상장주가 특정한 섹터의 순환매를 같이 돌면서 움직이다가 시장에 큰 관심이 없는 보호예수 해제 기준일이 다가온다거나 그 물량들이 의미가 있는 퍼센트가 풀린다면 체크를 한번 잘 해보자. 이게 끝, 저게 풀리면 무조건 끝난다가 아니고 그것들을 얼마나 잘 시장에서 소화를 해내는가, 아니면 아예 시장에 어, 나오질 않는가, 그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뭐가 있을까요? 드리머스 컴퍼니, 엔터미디어 이쪽 라인이죠. 여기도 에스케이텔레콤 이렇게 돼 있네요. 에스케이스퀘어, 에스엠 써있죠. 아까 우리가 봤던 요거랑 똑같네요. 요거랑 똑같네요. 그쵸? 그러니까 특정한 종목이 시장의 대장주 위치에 있어서 움직일 때는 살을 다 발라내고 뼈대를 만들면 그 뼈대가 로직이 되는데, 그 로직을 갖다 댈 수 있는 특정한 종목군들이 내가 찾아낸다면 걔는 순환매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특히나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관심 종목을 그냥 특정한 누가 누가 말하는 관심 종목을 생각하기보다 로직을 대입했을 때 맞는 애들이 확률적으로 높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차트나 거래량이나 특정한 기준치가 시장에서 나타날 때 확률이 조금 더 계속 높아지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끊어볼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우리 기술 투자 이런 것들은 시장에 greedy한 시장을 나타내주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러가지 비트코인의 반등이나 증권형 토큰의 발행 추진이나 그런 움직임 속에서 가상화폐 관련주, 뭐 엔에프티 관련주 이런 라인들이 같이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자, 거의 종목군들이 비슷합니다. 삼십 개 중에서 인공지능 로봇 관련주가 반이었으니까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좀 비슷했고요. 나머지는 개별주들이 좀 있네요. 자, 일월 말부터 이월 초 일정이 에프오엠씨가 잡혀있다. 이십오 비피 인상은 거의 기정사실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것들을 가지고 연준의 발언 모음이 중요하다기보다 연준의 발언이, 발언을 가지고 시장이 어떻게 해석하는가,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시장은 지금 금리 인하부터 여러 가지를 계속 반영을 하고 굉장히 그리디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중국의 선제적인 이제 여러 가지 환경을 체크해 보면 외국인 수급이 지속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외국인의 자금이 계속 들어가고 있다는 소리고, 춘절 이후 reopening 기조 속에서 이제 코로나십구 데이터가 생각보다 우려를 낮추고 있다. 이 상태에서 양회, 추진, 부양, 추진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 게 플러스 요인들, 마이너스 요인은 우리나라만 빼고 생각하면 중국이 한한령 해제나 reopening과 관련돼서 이미지를 좋게 가졌던 모습에서 개별적인 단기 비자 문제나 그리고 여행을 풀어주는 나라들을 명단을 한번 발표했는데 그 여행 명단에 이번에는 제외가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인 영향을 좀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근데 뭐 중국의 외국인 수급이 지속해서 들어온다는 이야기는 우리나라도 외국인 수급이 지속해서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라는 소리니까 삼성전자가 땡겨지면서 지수가 올라가는 것까지 다 이해가 되고, 그 다음에 정치적 영향을 최대한 배제하면서 시장의 여러 가지 섹터들이 중국과 함께 부양에 들어가는 모습으로 가져가다 보면은 시장이 바라는 조금 더 이른, 뭐 흔히들 말하는 골디락스라는 그런 장세가 펼쳐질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탐욕에 물든 눈으로 시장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코스피 기준으로 이천육백 한 중반 정도 되면은 또 피비알 기준으로 일 정도 되는 위치 정도 되니까 뭐 아직까지는 상단이 어디서 멈춘다 이런 이야기 하기에는 조금 이르고, 에프오엠씨의 결과를 시장이 어떻게 나타내는지 체크하고, 그리고 삼성전자만 딥독 깊게 계속 파버리는 외국인의 수급이 끊어지는지 이런 거 체크하면서 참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뭐 테마나 순환매 시장은 여전히 주축을 담당하는 인공지능이나 로봇 관련 섹터들의 순환매가 더 일어날 수밖에 없고요. 아직까지는 뭐 그쪽 섹터가 뒤편으로 진다고 생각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단 한 가지 체크할 점은 본인이 그쪽 섹터를 보유하고 있다면 점진적인 상승을 가져갈 때 아주 작은 폭이라도 이익 실현을 진행을 천천히 같이 해보라는 거죠. 똑같습니다. 어떠한 종목이 만약에 이렇게 볼까요? 추세를 이거 완전 이렇게 보면 보면 빨주, 노초파 완전 정배열 이격을 아름답게 펼쳐지고 있죠. 개인 수급이 강해지는 거 한번 체크하면서 그 다음 이월 삼일자에 최대주 지분 보호해주 해제, 해제되는 거 한번 체크하면서 움직이는 거죠. 얼마나 잘 소화, 소화해내는지. 그러면서 일부 물량을 실현을 하다가 말 그대로 또 이런 고점의 몸통을 뚫어내는 자리를 또 강하게 치고 올릴 때는 추가 물량을 더 실어줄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러면서 이 종목이 뭐 어깨를 만들고 산을 만들고 또 어깨를 만들고 이런 과정을 다 지켜보면서 결국에는 물량을 마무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가고 있던 와중에도 천천히 물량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보면서 시장 추이를 체크하는 거죠.
자, 뭐 일월달이 이틀밖에 안 남았지만 생각보다 잘 시장을 이끌어왔고, 지수단의 큰 축을 담당하는 삼성전자의 움직임을 내 보유한 포트폴리오, 내 계좌 안에 가지고 있는 종목만 보지 마시고 시장의 위치를 담당하는 애가 어떻게 변하는지, 주가 상태, 외국인의 수급의 연속성 같은 거 체크하면서 시장이 좋아야 업종도 좋고 업종이 좋아야 종목도 좋으니 개별 종목만, 가진 종목만 바라보고 있으면 시장이 전체 좋아졌다가 힘이 빠지고 있는지 안 좋아졌다가 좋아지고 있는지 그 흐름을 같이 체크하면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지수 플레이, 뭐 매크로 공부를 딥하게 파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시장 상황을 체크하는 습관은 있어야 됩니다. 대표님이 장마감에서 그런 루틴대로 이야, 어, 이야기를 하고 오랫동안 그렇게 시장을 바라봐서 현재 위치에 어, 도달한 거라면 우리도 그런 방식을 취해서 같이 해볼 수 있겠죠. 자, 주간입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조금 위축되는 일월에 주말을 보내고 있는데요. 봄이 되죠. 그리고 기지개를 피고 움직이는 이 활동하고 시장의 활동하고 비슷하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아시아권은 움직임이 좋아지고 북미권은 조금 노이즈가 나오고 있지만 전체적인 시장 상황은 생각보다 우호적이다 라고 그냥 데이터 상으로, 아 이건 어디서 꺾일 거야, 아 이거는 이런데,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데이터를 그냥 해석하고 데이터 가지고 판단하는 게 가장 알맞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개별 주식들은 뭐 딥하게 팔 건 없죠. 최대한 로직을 만들어내고 그 로직하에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니까요. 그리고 다음 주 이틀은, 이틀이 아니고 이월 초까지 한 일주일은 시장의 변곡 발생 가능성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잘 체크해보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페, 유튜브, 유튜브 이십만 돌파하는 날 또 다른 이벤트가 또 나올 테니까요. 지금 이렇게 카페 이벤트나 여러가지 활동이 중국의 기지개를 펴는 것처럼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도 기지개를 피고 있을 때 동참해야 다음 단계에 이벤트도 나오고 내가 그렇게 활동을 했을 때 당첨될 확률도 올라가는 거겠죠. 자, 주간 방송이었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어, 건강관리 잘 하시고 뭐 이월 달에 일월보다 더 좋은 이월 달을 그리면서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주도 수고하셨습니다.